안녕하세요, 구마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프레디의 피자가게 시리즈 육 피제리아 시뮬레이터 엘칩입니다. 짠! 엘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래서 이거 보시면 앞에 엘칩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색종이 모양으로 뭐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되어 있고 엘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음, 스크립, 스크랩 베이비의 어, 피규어를 만들 수 있는 오른쪽 팔이 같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네, 뒤편으로 보시면 프레디의 피자가게 육에 나오는 락스타 폭시, 락스타 프레디, 그리고 오빌 엘리펀트, 그 다음에 피그 패치, 그리고 오늘 개봉한 엘칩이 있고요. 요 상품들에 들어있는 부품을 만들 수 있는 짠, 스크랩 베이비가 있습니다. 오늘은 스크랩 베이비의 얼굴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얼굴이 아니라 오른쪽 팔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짠, 그러면 겉박스 보시면 어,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네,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짠! 네, 엘칩입니다. 짜잔. 네, 엘칩 상품입니다. 짠. 너 상당히 생각보다 머리에 큰 모자를 쓰고 있어서 그런지 피규어가 다른 피규어에 비해서 좀 커 보이네요. 그래서 다른 프레디의 피자가게 육 피규어랑 비교해 볼 때 사실은 크기는 똑같습니다. 근데 모자가, 음, 모자를 되게 상당히 큰 걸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친구가 좀 상당히 좀 커 보이네요. 그래서 우선은, 어, 피규어 밸런스가 잘 맞는지 한번 세워볼게요. 네, 피규어는 우선 잘 서고요. 제가 잠깐 만져봤는데 관절 부분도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엘칩이고요. 네, 보시면 눈은 연두색, 연두색 눈을 가지고 있고요. 음, 엘칩의 포인트라고 하면 큰 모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요거는 약간 멕시코에서 멕시칸들이 많이 쓰는 모자 같은데요. 위쪽 부분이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고 이쪽에 녹색하고 요거 무슨 색이라고 하죠? 요거 갈색, 갈색 부분이 삼각형으로 이렇게 테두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자 부분은 어, 머리랑 하나로 붙어 있기 때문에 떨어지지가 않아요. 네, 떨어지지가 않고요. 뭐 이거 이렇게 약간 팽이처럼 돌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잠깐만요. 네네, 괜히 피규어가 부러지니까 여러분들은 하지 마세요. <laughs> 네, 그리고 얼굴 부분부터 살펴보면, 음, 우선 볼터치 색깔은 붉은색 계열을 썼고요. 눈꺼풀하고 색깔이 동일합니다. 그리고 입 주위에 위쪽, 네, 입은 살구색, 그리고 살구색이라고 하죠. 피치, 네, 피치 색상이고, 앞니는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귀도 이상하게 특이하게 귀 부분도 모자 안으로 좀 들어갔네요. 네, 그리고 여기 빗살무늬처럼 모자에 이런 식으로 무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뒤통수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그 다음에 배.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번 엘칩의 컬러 포인트는 요 갈색하고 여기 피치, 살구색인 것 같고요. 이 두 가지 색으로 전체적인 느낌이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배 부분도 이렇게 되어 있고 따로 뭐 마크라든지 따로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관절 부분은 검은색이고요. 손 부분도 어, 단색, 갈색 하나로 다 처리가 되어 있고요. 어, 엘칩의 왼손도 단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요게 제가 항상 만져봤지만 프레디의 피자가게 시리즈 식스의 피규어들이 상당히 부드러워요. 관절 부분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구매하실 때 관절 부분이 검은색이라고 하면 조금 부드럽고 네, 좀 튼튼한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네, 여기 바지, 팬티는 갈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릎 부분에는 또 포인트 살구색, 그리고 발가락 끝에 발가락이 네 개고요. 발가락도 살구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 엘칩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뒷부분입니다. 그래서 뒷부분을 보시면 보이시죠? 이게 뭐 이제 꼬리 부분을 나타내는 것 같은데 이 엘칩 자체가 약간 수달, 약간 비버를 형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비버에 있는 꼬리처럼 여기 꼬리 부분이 삼각형으로 엄청 넓게 돼 있어요. 마치 치마, 저는 맨 처음에 치마를 입은 줄 알았어요, 얘가. 근데 치마가 아니라 꼬리 부분이 이렇게 넓게 돼 있고요. 꼬리 부분에는 이렇게 네, 양쪽으로 무늬가 이런 식으로 세워져 있고 조금 색이 빠진 갈색, 여기 꼬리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의 경계는 이제 어, 색의 진함 정도로 여기 조금 약간 포인트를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뒷부분만 보면 사실 이상한데 옆으로 보거나 앞으로 본 다음에 뒤로 봤을 때는 좀 사실 귀여워요. 귀엽기도 한데 사실 조금 작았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의 꼬리가 조금만 작으면 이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엘칩 우선 관절 부분을 다 설명해 드릴게요. 머리 부분도요 잘 움직이고, 네, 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드럽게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허리 부분도 잘 돌아가고요. 다리도 움직이고, 근데 아쉽게 꼬리 부분은 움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프레디의 피자가게 시리즈 상품 중에서 꼬리 부분이 아직 움직이는 게 없는데 나중에 새로운 시리즈가 나오면 사실 이쪽 꼬리 부분도 조금 움직이게 해줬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딱 세워두고요. 그리고 같이 들어있던 요거 악기입니다. 악기. 줄이 몇 개인지 보이시나요? 어, 줄이 상당히 많아요. 기타인지 아니면 뭐 전통 악기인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사실 프레디의 피자 가게를 홍보하기 위해서 만든 캐릭터라고 해요. 그래서 왼손에 살짝 올려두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짠! 엘칩 완성입니다. 네, 그리고 대망의 같이 들어있던 스크랩 베이비, 네, 스크랩 베이비의 오른쪽 팔입니다. 이전에 팔이 없이 스크랩 베이비가 너무 오래 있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빨리 스크랩 베이비를 만들어 달라 그래서 엘칩을 급하게 리뷰했습니다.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항상 조립할 때는 조심히 해야 되는 거 아시죠? 어? 어? 잠깐만. 아, 여기도 관절이 움직이는구나. 아, 부서진 줄 알았어요, 순간. 네. 스크랩 베이비 완성입니다, 여러분. 스크랩 베이비 이제 왼쪽 팔만 붙이면 되고요. 이전에 스크랩 베이비의 머리통을 제가 살짝만 끼워 놨었는데 오늘 요거 리뷰하려고 스크랩 베이비의 머리통을 쭉 넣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다른 오 인치보다 어, 어, 스크랩 베이비가 좀 큰데요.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잘 안 서지 오늘따라. 네. 다음번엔 스크랩 베이의 스크랩 베이비의 왼쪽 팔을 완성할 거고요. 네, 요거는 오늘 완성했던 엘칩이고, 잠깐만, 제가 리뷰 종료하기 전에 보니까 이쪽 발 부분에, 발 부분 보이시나? 어, 이게 어두워서. 발 부분에 보시면 위쪽에 주름 같은 게 이렇게 막 얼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아마 나름의 포인트를 준 것 같아요. 발, 발등 부분이 조금 얼룩얼룩한, 어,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 네, 엘칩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리뷰 봐주시느라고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프레디의 피자가게 피규어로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